여행 경비를 마련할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주유소에 방문한 호동팀. 다행히 사장님도 마침 일손이 필요하다 하시고
한 시간 시간제로 얼마?
시간당 최저임금이 3,400 얼마나.
최저임금이면 돼요. 예.
방법을 몰라 직접 주유를 할 수는 없지만 열심히 서비스 정신을 발휘하는 멤버들.
안녕하세요.
물 좀 냉장고에 집어넣으세요.
고속도로에서 우연히 만난 반가운 얼굴에 사람들도 즐거워하고.
여행 가시는 거예요?
아, 두 분 결혼하신 거예요? 부부 아니에요? 연인이세요? 그럼 당일 코스로 가시는 거예요?
당일이 아닌 것 같아, 분위기가.
아니, 분위기가 지금 이 시간이면.
네, 지금.
예?
왜 자꾸 질문하세요?
자, 여자친구에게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.
사랑한다, 석현아.
야, 바로 계산을 여자분께서 하시는.
둘, 셋!
오.
감사합니다.
좋은 추억 만드세요! 좋으시겠다! <laughs>